가자! 안녕하세요, 서아농원입니다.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이게 지금 풀이 많아서 풀을 뽑고 있는데 여기 충낭밭에 나와 있어요 지금. 근데 이게 충낭이 지금 한 50cm 정도 자랐거든요. 그래서 요게 바람이 불고 그러면 꺾일 위험이 있어서 요거를 유인해주는 작업을 좀 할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뭐 꼬임 바인더 끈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밑에 묶고 위에 묶고 돌돌돌 요건데, 이 묶으실 때 잘해야 돼요. 그 어떤 분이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아예 매듭을 짓고 또 리본을 묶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걸 풀어야 되잖아요. 또 다 풀어야 되는데 이걸 누가 그런 사람이 있던데, 바로 리본으로 해서 나비 매듭으로 그냥 끝.
응, 맞아. 어.
그래서 요 밑에 묶어주고 여기 이제 겨순들을 부초라 그러죠. 겨순을 이렇게 싹 따주고 넝클도 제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쭉 끌어올려서 예, 올려서 여유분을 잡아줘야 돼요. 이게 나중에 조금 더 길어져서 더 말기 시작을 하면 이 여유분 줄이 없으면 말 때 좀 불편한 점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해주면 끝. 나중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말아줘도 돼요. 이렇게 이렇게 좀 똑같죠? 기존에는 이렇게 말장을 다 세워서 그 다 양말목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묶고 올라갔는데, 나중에 요거 한번 요거 하나 풀러서 쏙 빼는 게 낫지, 양말목 다 풀르고 막 그거보다는 말장도 다 이게 한두 개도 아니고 한 700, 800개를 말장을 다시 받고 뽑고 하는 것보다 요 끈으로 간단하게 작업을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고 시간도 절약되겠죠.